안녕하세요. 골프프렌드입니다. 오늘은 인기 많은 고반발 드라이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시니어분들이나 힘이 많이 약하신 분들은 스윙 스피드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골프채로 스윙을 했을 때 비거리에 큰 감소가 있고 조작하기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비거리에서 큰 감소가 있으면 아무래도 다음 세컨 샷에서도 긴 클럽으로 그린을 공략해야 하기 때문에 scoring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USGA 룰에서 허용하는 수치를 넘어선 헤드 자체의 반발력이 높은 비공인 클럽을 고반발 클럽이라고 하는데요. 헤드의 페이스를 얇게 만들어서 반발 계수를 최대한 끌어올려 스윙에 힘이 없으신 분들도 헤드에 정확히 임팩트만 되더라도 기존 클럽들보다 20m 정도씩은 안정적으로 더 나가게끔 설계를 한 제품들입니다.